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3대 풀 사이즈 대형 SUV 중에 가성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포스를 갖고 있는 디자인과 정숙성의 강점이 있는 G4 렉스턴 유라시아 에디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KB 모빌리티 SUV 라인의 기함이죠. G4 렉스턴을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꼭 필요한 옵션만 가성비 있게 구성되어 있는 유라시아 에디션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18년형 2017년 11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12만 7천 킬로, 연식 대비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조수석 앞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는지 저하고 함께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스 넘치는 디자인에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칼라까지 입혔습니다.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전면부에 뭐 중고차기 때문에 당연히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모래 튀는 적, 이런 거 몇 개를 제외하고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아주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제논 빔 타입의 벌브형 HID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백화현상이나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 상태고요. 이 데이라이트와 이 포그등까지 전부 다 LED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하얀 빛은 물론이고 야간에 아주 세련된 모습까지 잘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굉장히 좀 웅장하고 포스 있는 그런 전면 모습을 갖고 있죠. 웬만한 큰 사고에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자, 검정색 차량이라 뭐 작은 흠집 같은 거 있으면 잘 보일 거니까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70% 이상 남았고요. 휠도 사이즈도 엄청 크고 이 크롬 휠로 되어 있어서 디자인적으로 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붓터치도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썬팅도 중간에 한번 새 걸로 바꿔놓은 듯한 아주 새 겁니다. 좋은 모습 하고 있습니다. 자, 도어 안쪽 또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
이 검정색과 메탈의 콤비 조화가 은은하면서 아주 세련됨을 잃지 않은 좋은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하단 부위까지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 연식과 키로수가 그래도 짧지는 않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 차주님이 이 정도로 관리를 잘하셨습니다. 아주 작은 주름도 없어요. 자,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요 밑에도 보시면 이 G4 렉스턴, 이 대형 SUV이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이나 부모님들 좀 탑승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사이드 스텝을 또 별도로 장만해 놓으셔서 아주 고객님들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준비를 다 해 놓으셨어요. 좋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그리고 휀다까지 공지사항 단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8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새 겁니다. 아, 예쁩니다. 자, 뒤쪽 썬팅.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시공 아주 잘 돼 있고요. 리어 램프. 이게 2017년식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이 전체적으로 보면 전부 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우리 근데 현장에서 딱 보시면 딱 느껴지실 겁니다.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이 범퍼 하단 부위의 디테일도 굉장히 예쁘죠. 이 전면부뿐만 아니라 측면, 후면부까지도 굉장히 포스 넘치는 너무 고급스러운 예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유라시아 에디션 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거든요. 체크해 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풀 사이즈 대형 SUV답게 트렁크 공간 엄청나게 넓죠. 넓기도 하고 깊이도 깊고 높이도 높고 좋습니다. 이 언더 트레이가 이 밑으로 되어져 있는데 우리 고객님들 언더 트레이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요걸 빼서 또 밑으로 놓으면 더 높아지거든요. 그것도 이 차의 장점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전 차주님이 아주 알뜰하고 깔끔하게 잘 쓰시려고 보조 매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거로 잘 해놓으셨어요. 이 차는 SUV이기 때문에 이렇게 2열을 폴딩을 하면 6대4 비율로 폴딩이 되고요. 한 번 더 접어주시면 이렇게 또 커다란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또 큰 짐을 실으실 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G4 렉스턴, 가성비도 좋은데 단점이 없는 차량이에요. 전동 트렁크 사용 아주 부드럽게 잘 되고 있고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공지사항 따로 없고 나는 유라시아 에디션이야. 딱 멋지게 배지를 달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인데 이 부분만 아주 미세하게 이 부분만 살짝 어디 부딪히신 그런 흔적이 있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우측 썬팅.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예요, 전부 다. 이렇게 관리하면 타기 쉽지 않은데 전 차주님이 굉장히 아껴서 잘 타셨어요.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제가 억지로라도 지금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아주 미세하게 붓터치를 살짝 해놓은 그런 느낌이 있고요. 차가 굉장히 큰데 문콕 자국도 없어요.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요. 앞 휀다까지 너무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새 겁니다. 반짝반짝하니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2017년식에 12만 7천 킬로예요, 고객님들. 완전 신차급 컨디션은 아니잖아요. 근데 신차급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를 하셨습니다. 전차주님이 쓸고 닦고 보통 관리를 잘하지 않으시면 이렇게 나오기 힘들거든요. 이 차량 너무 좋습니다. 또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 fly, but you'll never get closer to the sun. You may rise at the price of everyone else falling down, but I'm not going down with you. So you may rise, but you'll never make me wanna stick around you.
G4 렉스턴 유라시아 에디션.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4 렉스턴 답습니다. 이 G4 렉스턴, 이 쌍용차 같은 경우는 이 방음에 대한 마감재를 굉장히 고급을 쓰고 굉장히 많이 써요. 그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디젤차 중에 가장 이제 정숙하고 떨림도 없고 굉장히 좋은 모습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KG 모빌리티지만 이 예전에 쌍용 자동차였잖아요. 이 쌍용차 자동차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이 SUV의 시초입니다. 옛날에 그 뉴코란도가 대박이 터지면서 이 우리나라의 현대 기아가 이제 SUV를 이제 활성화를 시켰죠. 굉장히 좋은 모습 하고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TFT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굉장히 컬러풀하고 직관성이 너무 좋죠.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이 전 차주님이 이 두툼한 그립감을 굉장히 좋아하셨는지 이 커버를 씌워 놓으셨어요. 이 안에는 당연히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거 이대로 놔둘 테니까 우리 고객님들 필요하시면 쓰시고 필요 없으시면 벗기시면 됩니다. 왼쪽에는 핸들 열선이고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우측 넘어가 보시면 9.2인치 사이즈가 굉장히 큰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KG 뭐 차들마다 전부 다 장단점이 많이 있지만 이 KG 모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 모니터의 이 해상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너무 컬러풀하죠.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사용 잘 되고 있는 것도 체크해 주시고요. 이 후방 카메라도 화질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차들 통틀어서 아마 제일 좋을 거예요. 이 여러모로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일단 사용감부터 봐드릴게요. 제가 장담하는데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중고차들 다 갖다 놔도 얘는 무조건 1등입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공조 시스템도 보시면 굉장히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버튼들도 굉장히 크고요. 굉장히 세팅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밑으로도 열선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 다 적용되어져 있고요. 이 밑으로는 수납 공간과 함께 USB 단자, AUX 단자, 시가잭까지 뭐 넉넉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어요. 기어 노브는 게이트 방식의 기어 노브로 되어져 있고요. 이 검정색과 메탈의 콤비 조화가 이 외관도 그렇지만 실내까지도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전자식 파킹 시스템, auto hold, 컵 홀더도 굉장히 커요. 요즘에 텀블러들이 다 크게 나오는 게 대세라 잘 안 들어가는 차량들도 많은데 이 차량 굉장히 크게 잘 되어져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좋고요. 자, 시트 상태가 우리 고객님들 요거 차 금액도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 믿고 그냥 특송으로 받으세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Ambient light까지 너무 예쁘게 비춰주고 있고요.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전면 썬팅, 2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우리 고객님들 요거 구입하시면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어요. 네, 그대로 운행만 하시면 됩니다. 아, 차 너무 좋습니다, 진짜. 자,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당연히 좋겠지만 그래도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4 렉스턴 유라시아 에디션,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뭐 저도 예상했겠지만 고객님들도 예상하셨죠? 1열에 비해서 2열은 사용을 거의 또 많이 안 하기 때문에 더 깨끗합니다. 더 깨끗하다고 뭐 표현할 수가 없는 게 그냥 전체적으로 다 깨끗해요. 너무 그냥 A급 상태고요. 시트도 주름도 하나도 없죠.
야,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말이 안 되죠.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당연히 적용되어져 있고, 그 밑으로는 수납 공간까지도 G4 렉스턴 답습니다. 굉장히 크고요. 자, 착좌감은 당연히 뭐 시트가 거의 새 거잖아요. 그냥 새 소파에 앉아있는 이 쿠션감도 그대로 다 살아있어요, 고객님들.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이 어린 아이들 태우면 막 뛰어다니고 막 난리 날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대형 SUV답게 헤드룸, legroom 공간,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수석 시트 뒤로 굉장히 많이 빼놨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또 이렇게 reclining 기능이 되잖아요. 이 G4 렉스턴 같은 경우는 reclining 기능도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SUV 중에 또 탑이에요. 이만큼입니다. 멀리 장거리 여행 가실 때 2열에 앉으신 분들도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좀 앉아서 갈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G4 렉스턴 타고 친구들끼리 어디 놀러 갈 때 우리 고객님들 뒷자리 타세요. 굉장히 편안하고 넓고 너무 좋습니다. 자, 이 센터에도 보시면 커다란 에어 벤트와 함께 USB 단자, 또 캠핑하실 때 필요하신 220V 인버터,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게 잘 돼 있어요. 이 유라시아 에디션 같은 경우는 정말 꼭 필요한 옵션만 정말 알차게 정말 가성비 있게 구성이 잘 돼 있습니다. 그 신차 때도 그렇게 뭐 대형 SUV 하면은 기본 5천만 원 이상은 생각하고 있잖아요. 다 팰리세이드도 그렇고 모하비 더 마스터도 그렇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뭐 구입하는 금액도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지만 거기다가 또 쌍용차, 또 우리 고객님들 입장에서 굉장히 큰 장점이 굉장히 감가가 많이 되죠. 차는 정말 좋은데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좋은 차량이거든요. 이 차량 앞에 나가서 구매할 수 있는 금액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G4 렉스턴 유라시아 에디션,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디자인도 훌륭하고 관리 상태도 좋고 아주 넓은 실내 공간에 뭐 단점이 없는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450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이 좋은 이 웅장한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1,490만 원, 1,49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1,000만 원 중반대에서 SUV 구입하시려고 조회를 많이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좀 이 마음에 드는 차량으로 또 구매를 하기에는 금액이 좀 부족하고 또 이 금액에 맞추다 보면 좀 마음에 안 드는 그런 차량들이 좀 대부분일 텐데, 1,000만 원 중반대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이 대한민국에서 판매하는 이 SUV 중에 당연 최고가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 되게 많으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뭐 이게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